오. <gasps>
아니, 강철부대 끝난 지가 1년이 넘었는데 뜬금없이 이제서야 보는 건 뭐죠?
아, 안 보여.
그래서 요새 네가 강철부대 빠져있어서 나한테 군대 얘기를 몇 번 물어보더라. 그래서 준비했다. 자, 이 받아.
이거 뭐야?
박대리 훈련병 한복하고 온다. 시간 1분 준다. 실시!
예! 근데 이거 나 뭐
얘가 이거 복명복창해라고.
복명복창이 뭔데?
<laughs> 아, 내가 말하면 따라 말하는 거라고. 빨리 한복 1분 안에 하고 온다. 실시!
실시!
그럼 갔다 와. 말만 하지 말고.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씌운 건가?
아, 그니까 빨리 갔다 와.
그래?
실시. 그래가 아니고 실시. <laughs>
실시!
오케이. 아, 저 완전 고문관이네. 집합! 뛰어옵니다. 뛰어옵니다.
<laughs> 짠! 필승!
아니, 옷이 왜 그래? 안으로 넣어 입어야지 왜 밖으로 빼 입었냐고.
이거?
아, 장난 아니야. 엎드려!
엎드려!
하나의 정신, 둘의 차리자. 하나,
정신
둘.
차리자.
그래서 PX 먹방을 가져보겠다. 그러면 PX로 앞으로 갓! 꼭 니 같은 애들이 있다. 오른발 오른손으로 하는 애들.
응.
그래서 여러 가지를 준비했거든. 우리 이런 거 먹으면서 나라 지키고 있었다고. 일단은 어떤 거부터 먹을지 좀 고민은 되긴 되네.
면이니까 중간에 느끼한 거 좀 끼우고 매콤한 거, 매콤한 거, 느끼한 거거든.
그게 그렇게 고민할 거예요?
아, 야, 이거 너무 행복한데. 아니다, 느끼한 거. 이게 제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거든. 그래서 요거 한번 갖다가 5분, 6분 바로 렌지에 돌려주고 오겠다. 넣고 5분 30초. 오케이.
기대된다. 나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오! 젓가락으로 옮길 수 있게. 오케이, 좋아, 좋아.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저 좀 잘했지 말입니다.
오, 좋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말입니다. 셋. 오!
우와.
헐.
자, 먹어봐봐.
면이 엄청 촉촉한데 치즈가 같이 어우러져가지고 진짜 맛있어. 난 느끼할 줄만 알았는데
야, 이거 리얼인데? 진짜 똑같은데?
뭐지? 스타트 너무 좋아서 엄청 기대되는데?
이거는 뜯는 방법이 있다고. 살짝 이렇게 이빨로 찢은 다음에 넣어버려, 통으로.
3분 해보자, 3분. 데워진 동안 볶음 짬뽕면.
근데 군대 때 걸그룹 이런 거 누가 제일 유명했어?
우리 때는 걸스데이? 암맘맘맘맘 암맘마 맘맘마 나나나나나나.
그러면 누구 제일 좋아했는데?
걸스데이보다는 레인보우의 A 에 에 에 에 이런 거 좋아했지. 드드드다이 기디디데이 기디비 A A A A A. 못 참겠다. 그리고 치킨은 항상 이쑤시개. 퀄리티 은근히 작살났지. 통으로 하나 먹어봐봐. 대한민국 민방위 와이프가 먹는 그 슈네 치킨의 맛은
음!
맛있어?
응. 생각보다 난 밀가루가 많을 줄 알았는데 고기가 많네? 배추 먹으면 안 돼? 아! 내가 이 맛에 군대 생활 한다니까?
<laughs> 리얼이냐?
응. 이 맛이야?
자, 열어보시오. 뜨겁게 뭐가 뜨거워? 이게 뭐가 뜨거워? 와, 이거 디테일 봐봐.
와. 음.
근데 맛은 어때?
패스!
넣고 이렇게 찢으면 찢겨. 이런 식으로.
약간 짜파구리 같은 그런 거네?
뭐 그런 느낌이지. 간짬뽕 습. 아, 짜파게티가 아닌데.
짜파게티가 아니라 뭐야?
공화춘. 그리고 이걸 이렇게 얹어서 먹는 거야.
음! 해물향도 나는데?
별로 안 짭고 그러면서 짜파게티 맛도 나고 신기하다.
햄이랑 같이. 아, 근데 그 공화충이 약간 신맛도 있어. 이상한 신맛.
응.
그랑 또 같이 먹어야지 또 맛있는데. 아, 와, 이거는 나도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네.
맛있다, 근데. 밥은 뭐야?
훈련 갔을 때 먹는 밥. 밥 있지. 그럼 여기에 그냥 다 받아. 너 맞다.
맛다시 한번 먹어보고 싶어.
막 약고추장에 생각하면 돼. 약고추. 그다음에 문질러. 숟가락을 퍼먹으려면 씻어야 되잖아. 묶어버리고 밑에 이게 이빨로 뜯어. 이렇게. 그래서 먹는 거지. 너 그 약간 은근히 군대랑 잘 맞는 것 같다.
음!
짜밥 어때? 짜먹는 밥.
맛있어. 나 저거 맛다시 좀 내 스타일인 것 같아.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알아? 박수장님 너무 춥지 않습니까? 아, 박수장님, 오, 훈련 대대님 나오신단 말입니다.
오늘 군대음식 많이 먹었잖아.
응.
전체적으로 어땠어 일단은?
생각한 것보다 좀 맛있어서 놀랬어.
근데 우리는 이런 거 먹으면서 이제 군생활 했잖아. 이게 우리의 유일한 낙이었단 말이야.
응.
그래서 그 소울푸드를 같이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박대리 고생 많으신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께 한 말씀 해라.
나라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화이팅 하십시오. 국군 장군 여러분들 화이팅!
차렷!
차렷!
경례!
충성!
야 이씨 왼손으로 아까 그래! 야 이씨 엎드려!
엎드려!